생각해도 요나서는 삼 장으로 끝나는 것이 선명합니다. 깔끔하고 좋습니다. 작가의 시각으로 봐도 삼 장으로 결론을 내는 것이 훨씬 좋은 내용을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요나서는 사 장으로 끝납니다. 이유가 있습니다. 공식적으로 요나가 니느웨로 들어가서 선교 역사가 종결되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삼 장으로 끝나는 것이 훨씬 요나서를 이해하는데 우리는 좋은 거죠. 또 이 선교 역사는 지금까지도 기록이 깨어지지 않습니다. 단 한 문장입니다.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. 이 문장입니다. 이 문장을 가지고 단 하루 동안 복음을 전했는데 아시리아 수도 니느웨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. 선교 역사에 이런 일은 아직도 일어나지 않고 있다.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요나서 삼 장이 종결하기 때문에 삼 장으로 끝나는 게 맞아요. 그런데 요나서는 사 장 일 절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. 요나서 사 장을 읽어보면 요나의 부정적인 요소가 가득 차 있어요. 선지자가 맞나 싶을 정도로. 요나서의 저자는 누구죠? 요나입니다. 다른 제삼자가 아닙니다. 제삼자가 요나서 사 장을 기록해서 요나를 비평하는 게 아닙니다. 그렇다고 요나가 사 장을 기록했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약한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서 성경에 기록을 합니다. 이런 경우는 거의 없죠. 요나가 부흥의 역사를 일어났으니까 이 성공한 선교 역사를 요나의 입으로 기록하는 것도 아니고, 또 요나서 사 장은 하나님과 요나와의 개인적인 기록입니다. 공식적인 기록은 요나서 삼 장으로 모두 끝난다.